오늘은 코스모스 가능한 세계들의 두 번째 장.
약간 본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인간. 그러니까 우리 안돼가 아니라 저렇게 나쁜 놈도 지금도 번개치면 뭐 너 죄지었니 애정을 가지고 했지만 무리수를 많이 <laughs> 그렇다는 생각을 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네. 안녕하세요. 칼세이건 살롱 2020 전국민 코스모스 읽기 프로젝트의 이미영입니다.
이명현입니다.
네. 오늘은 코스모스 가능한 세계들의 두 번째 장, 오, 위대한 왕이시여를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게 약간 좀 논쟁이 있는 장이죠.
네.
네.
이 1980년판 코스모스에서는 책이랑 다큐가 이제 챕터랑 이 장이 일치하는데 이번 다큐는 순서가 달라요.
1장은 1장에 있는 내용이 어쨌든 산보적으로 같이 가는데 이거는 좀 다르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뭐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왜냐면 여기에서의 이제 두 번째 장이 11편으로 다큐에서는 방영이 되고, 원래 11장이었던, 책에서는 11장이었던 게 이제 두 번째로 방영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다큐멘터리에서. 네.
그게 이유가 있는지.
네, 그래서 저도 다큐멘터리를 이제 봤는데요.
네. 네.
그렇게 왔는데 실제 영문판이랑 우리나라 이제 한글 번역판에는 그냥 지금 2장이, 원래 2장이 그냥 2장에 나오고 11장, 11장으로 갔어요.
네. 네.
그 다큐멘터리 상영하는 측에서 출판사에도 아마 연락이 와서 바꾸려면 바꿔도 좋겠다 이렇게 뭐 이야기가 나왔던 모양이에요.
네.
그런데 영문판도 그렇고 공교롭게도 한글판도 그렇고 원래 포맷을 유지하기로 결정을 해서 그런 차이가 있는데 조금 살펴보면 아, 양쪽 다 좀 사실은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게 이제 왜 그랬을지를 한번 좀 살펴보면 알게 될까요?
그래도 아무래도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다큐멘터리를 보시고 책도 읽으실 테니까 여기 이제 왕이잖아요.
네, 네. 예.
뭐 어느 왕이냐 하면 어느 왕이죠?
아소카 왕입니다.
네, 아소카 왕 <laughs> 이야기인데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내용인가 풀어가겠지만 이게 이제 요 위치에 있어야 되느냐.
<laughs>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1장에서 이제 별로 올라가는 사다리 얘기를 하면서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11장이 이제 그 생명이 살 수 있는 세상에 대한 이런 이야기여서 어떻게 보면 맥락상으로 11장이 2장에 놓이는 게 이제 다큐멘터리를 상영하시는 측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아소카 왕에 대한 이야기가 2장에 있는데,
네.
어떻게 생각하면 앤드류안의 굉장히 사적인 의지랄까? 뭐 이런 게 여기 녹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1980년에 코스모스를 만들 때도 아소카 왕의 이제 에피소드죠.
네.
그게 좀 언급이 조금 됐었나 봐요.
음.
그런데 이제 앤드류얀 말을 들어보면 그것을 이게 밀어붙여서 여기다 넣을 정도로 컨텐츠가 성숙되지 못한 거죠.
음, 음,
그런데 이 코스모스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책을 쓸 때 칼 세이건의 이제 막내 아들이고 앤드류안과 칼 세이건 사이에서 태어난 샘 세이건이 아소카 왕 얘기를 하면서 그 에피소드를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칼 세이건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앤드류안 입장에서는 칼 세이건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리고 그걸 또 자기 아들한테서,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아,
꽂힌 것 같아요.
어, 예.
<laughs> 버릴 수 없고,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우리가 얘기해 나가겠지만 여기서 이제 약간 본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인간.
2편으로 앞으로 꼭 해놨어야 되고. 네. 네.
그렇다면 그런 걸 한번 좀 점검하고 다지고 넘어가고 싶었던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같이 보시면 선호도에 따라서 좀 볼 수 있는 것이지, 저는 어느 쪽도 좋다고 봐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약간 기계적으로 천문학자 입장에서 보면 그냥 11장 2장으로 <laughs> 왔으면 좋겠다.
음. 아,
네, 이거는 어쩌면 약간 프롤로그나 에필로그로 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어요.
네. 어, 왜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저희가 한번 보면서 네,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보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죠.
첫 번째 문장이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요. 지금 우리의 처지는 이렇다. 농업이 발명된 지 약 1만 년이 흘렀다. 우리는 코스모스를 알게 되었고 그곳을 탐험하고자 아장아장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했다. 동시에 우리는 근시안적 사고와 욕심으로 우리 문명을 깡그리 무너뜨릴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런 결과를 피하려면 스스로 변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변할 수 있을까? 우리 종에게는 스스로를 바꿀 능력이 있을까? 아니면 우리 내면에는 어쩔 수 없이 자기 파괴로 내모는 무언가가 있는 것일까? 이게 이제 그 칼세이건과 앤드류얀이 코스모스를 만들던 대화를 제일 많이 하던 시절이 핵전쟁 이런 문제가 많이 있던 시절이잖아요.
맞아요.
이게 느낌이 뭐냐면 대체 인류는 답이 있는 것인가? 뭐 이런 <laughs> 아니면 어떻게든 희망을 가질 만한 것인가? 이런 고민이 좀 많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문장에 지금 질문을 하잖아요. 근데 그 질문이 그러니까 우리 안 돼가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가능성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 그런 질문인 거죠, 말하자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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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laughs> 그쵸.
<laughs> 그러니까 답을 어쩌면 이제 좀 정해놨다고나 할까?
네. 그쵸. 답이 정해져 있는 느낌이 좀 있어요.
바람이겠죠.
예.
바람이 들어간 거죠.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제목을 조금 보기로 했으니까 제목부터 보면서 시작을 하면 이제 오 위대한 왕이시여 이거잖아요.
네.
그러면 아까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해주셨지만 그 위대한 왕이 누군가, 그리고 왜 위대하고 하다고 찬양을 하는가.
음, 음,
근데 사실은 저의 이제 질문은 정말 이걸 찬양을 할 만한 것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인간으로서인지 왕으로서인지라서 그 얘기를 좀 더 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아소카 왕이잖아요.
네.
아소카 왕은 뭐 역사적으로 워낙 유명한 왕이고 여러 가지 어떤 임계 국면을 넘어가는 왕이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제목 말씀하셨으니까 이게 오가 들어가잖아요.
네.
오.
네.
그거는 저는 정당하다고 봐요. 어떤 면이든 좋든 나쁘든 이 사람이 역사의 한 획을 그었고, 그러니까 오 하고 감탄하는 거는 좋은 의미도 있고 뭐 어처구니 없는 것도 있고 <laughs> 이런 거잖아요.
네. 아, 아, 네. 음, 아닐 수도 있고. 네.
근데 위대한은 논쟁의 여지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왕은 왕이었으니까 뭐.
네. 이 얘기를 잠깐 해야 되나요?
음. 네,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왜냐면 이 아소카 왕이 처음에는 되게 막 형제들을 막 다 죽여가면서 전쟁을 막 하다가 갑자기 어떤 에피소드로 인해서 각성을 한 후에 되게 위대한 왕이 되었다.
음,
이제 이런 거잖아요. 되게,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위대한이란 데서도 갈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형제 뭐 100명이 갖고 온 형제를 다 죽이고 왕으로 등극했고, 뭐 이것 자체를 또 위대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어, 네.
그러니까 사실 어떤 그 정복자들,
음, 음. 음. 아, 아, 네.
징기스칸, 나폴레옹 이런 면에서의 위대하다. 저는 그 동의하지 않는 면들이 많지만 그런 면에서 위대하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러면 전반기를 그렇게 보냈으니까 어쨌든 간에 역사 속에서 그런 위대함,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 떠나서, 그리고 이분이 그 아이의 시체를 안고 와서 전쟁터에서 그 오 위대한 왕이여 이 죽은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했는데 거기서 이제 각성을 하게 되고 깨달으면서 선정을 베푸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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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전쟁의 범죄를 막 깊이 뉘우치고 나서 막 불교에 귀의하고 막, 예.
네. 그리고 뭐 불교에 귀한 거 그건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또 칙령?
네.
네.
칙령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후대까지도 그렇게 막 이렇게 잘 지낼 수 있게 해놓고 뭐 이런 걸 했죠.
음. 네. 그러니까 선정과 제도적인 것과 이런 걸 했으니까 그 자체도 또 위대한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위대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다른 견해지만 어쨌든 이 사람을 우리가 외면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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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래서 앤드리안이 그걸 되게 약간 칭찬하는 느낌이 있어요.
네, 아까 질문을 좀 상기시켜 보시면,
왜냐면 네, 네. 왜냐하면, 그렇게 나쁜 짓을 많이 하던 애도 각성을 하고 나면 되게 잘 살 수 있다.
음,
약간 이런 느낌인데, 무슨 생각이냐면 약간 빌런들이 되게 나쁜 짓을 막 이렇게 하고, 갑자기 어느 순간 각성을 한 후에, 아, 세상은 덧없어.
음, 맞아요.
뭐 이런 느낌이 <laughs> 있는데 얘가, 어, 그러면 약간 각성, 그러니까 잘 모르겠지만, 각성한 자가 권력을 가져야 하는가?
음, 음.
아니면 권력자가 각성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가.
권력 가진 자가 각성을 해야 돼. 음.
약간 이게 좀 불편한 뭔가가 있는 거죠.
맞아요. 불편한 마음이 들죠.
네, 네.
저도 그런데, 그래서 이게 약간 역설적이긴 한데, 그거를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렇게 나쁜 놈도 이렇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역사 속에서 가지고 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개별적인 평가를 떠나서 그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폭력적이고 잔인한 본성을 갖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개선될 수 있다.
음, 음, 네. 약간 희망을 좀 억지로 내는 것 같긴 하지만, 네, 네,
그렇죠. 약간 그런 것인 것 같고, 근데 사실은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분은 이제 그 신화 속에 나오는 거잖아요. 역사를 압축한 거라서 그 압축 파일을 풀면 세세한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아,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사실 그 전장터에서 한순간에 뿅 하고 각성을 했다고 하는 것 뒤에는 어쩌면 뭐 여러 단계에서의 이 사람은 회의를 하게 만들고 또 연민을 갖게 만들고 했던 것들, 이 사람을 압박으로 몰아넣었던 제도적인 것들, 또 불교 세력 뭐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이었다면 그냥 여기서는 아주 극적인 한 가지 신화적인 사건을 얘기했지만, 네, 그렇다면 뭐 인간 자체의 어떤 본성이 변하지 않더라도 그 제도를 통해서 또는 어떤 전체 군중의 힘을 통해서 뭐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하는 메시지까지 조금 생각을 하면 뭐 앤드류안의 의도는 우리가 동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할 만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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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어떤 트리거로서의 그런 각성. 음, 네. 그쵸. 알겠지만, 네.
근데 이제 적절한 에피소드냐? 그건 약간 저도 의문이에요.
그, 예, 저도 약간 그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개인으로서의 이제 각성이 막 세상을 바꾸고 이런 거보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현재의 제도, 인류가 전체가 성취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려면 제도로서 그런 게 좀 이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런, 네.
음. 네. 그러니까 앤드류안의 의도를 이제 받아들이고 우리가 긍정하면서 하자면 뭐 미국의 록펠러라든가 카네기라든가 또 우리나라도 뭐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이렇게 변해가는, 물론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그런 것도 있지만 제도라든가 세제에 대한 법이 바뀐다.
네, 네. 아, 네, 네. 음, 음, 네. 그쵸.
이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갔지만 그래도 기꺼이 그 길을 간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뭐 그런 사람들에 대한 평가는 또 굉장히 양면적이겠지만 뭐 그런 것들의 이제 옛날 신화판이 이게 아닐까.
네. 음, 음.
그리고 이게 워낙 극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극적인, 극단적인 예를 보여줌으로써 그래도 인간 본성에 남아있는 어떤 희망을 끄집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기로 생각하면 한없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약간 삐딱하게 보기 시작하면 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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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그 인류가 가졌던 여러 가지 개인적인 그런 욕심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인류들이 합의하에서 뭐 민주주의라던가 아니면 뭐 사회공헌이라던가 이런 걸로 좀 바뀌어 가면서 이제 인간이 사실은 같이 가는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읽을 때 아소카 자체의 그 에피소드를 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함몰되기보다는 지금 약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동의를 구한 것처럼 좀 현대에 맞게 지금 상황에서의 것을 좀 확대시켜서 인간 본성에 대한 것을 어떻게 우리가 자각하고 그것을 확대시켜 나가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봐주시면 뭐 훌륭한 챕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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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키워드 몇 개를 더 이제 좀 얘기를 해보면 여기서 이제 악이라는 개념이 악이라는 개념, 네.
음, 네, 선악할 때.
선 악할 때 그 악이라는 개념을 좀 얘기하고 있어요. 뭐 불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뭐 종교, 그래서 이제 조로아스터교라던가 이제 그렇게 해서 현대에 이걸 많이 지배하는 기독교까지가 이제 선과 악을 되게 명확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지금 사실은 뭐 우리가 접하고 있는 문화나 문명 속에서도 뭐 안 그렇다고 하면서도 선악 구도로 가게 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어떤 것을 악이라고 계속 그 불러왔던 것들이 그 이후에 이제 과학적인 것이 밝혀지면서 얘를 그래도 악이라고 계속 부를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도 있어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기준에 대한 문제라고 보는데요.
네.
어떤 기준을 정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가 가지고 있는 패러다임이 있어야 될 거고요.
음,
그것은 항상 지금 관점에서 보면 올바르지 않은 게 되게 많이 있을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무지에 의한 것도 있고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을 토대로 선과 악을 나누고 그것이 그냥 형이상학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 어떤 벌을 주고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런 게 이제 오늘날에도 우리가 뻔히 이제 어떤 원인들을 알게 되었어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습적으로, 관성적으로 남아있는 선악의 구분 같은 것들.
그렇죠.
이렇게 뭐 지금 우리들이 얘기하기 시작하면 되게 많이 끄집어낼 수 있는 좀 식상한 것들까지 치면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그 지금 선악의 기준을 나누고 어떤 것을 악하다고 몰아붙이거나 할 때 그런 기준을 그대로 쓸 수 있겠느냐.
음, 음, 음. 그쵸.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그 기준에는 이제 현대는 과학의 시대니까 과학이 와야 되지 않겠느냐.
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하고 싶은 얘기 되게 갑자기 많아지는데 <laughs> 너무 많아서 못하겠네요.
근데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요즘에 되게 안 쓰게 됐지만 여자는 어떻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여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전에 잣대에 의해서 이걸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속담에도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말하기 시작하면 막 욕 나오는 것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요즘 그러니까 현대에 맞는 어떤 되게 상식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왜 나쁘다라는 평가를 받아야 한다라던가 이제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 이제 그 기원이 그 중간에 우리가 가졌던 어떤 종교에 대한 그 기준이라던가 그 전에 권력이 가졌던 어떤 그 기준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선악이라는 것을 나누는 기준도 해야 되고, 그 특히 이제 현대 우리 와서는 우리가 깨닫기 시작한 게 되게 다면적이라는 걸 알게 됐잖아요.
네. 음. 아, 아, 그쵸.
그래서 영화에서도 뭐 배트맨 영화 같은 것도 보면 이게 이 나쁜 놈과 좋은 놈이 아니라 이게 섞여 있는.
맞아요. 점점. <laughs> 네.
근데 사실은 그런 걸 이제 자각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가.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자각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것을 바탕으로 사실은 선과 악을 나눠야 되는데 그렇다면 선과 악이라는 것이 명확한 것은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사실 악이라는 개념을 고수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결론을 어떻게 내릴지 사실 약간 네, 애매해지네요.
예, 그래서 저는 그 어떤 과학도 마찬가지지만 시대의 과학이잖아요.
네.
같은 과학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분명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 어떤 뭐 번개가 치는 것이 신의 어떤 뭐 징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도 우리는 지금도 번개 치면 뭐 너 죄지었니?
아, 네네. 네. 아, 맞아요. 그쵸. 아니라는 거. 음. 네. 그렇죠.
뭐 이렇게 쓰잖아요. 뭐 그게 이제 어떤 영향력을 갖지는 못하지만 근데 영향력을 여전히 갖고 있는 것도 꽤 있고, 그렇다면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사실은 지금 시점에서의 우리가 갖고 있는 자각하게 된 사실, 뭐 그런 것이 주로 과학적인 사실도 아니겠어요?
예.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걸 바탕으로 이제 선악이라든가 뭐 죄라든가 아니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다시 재정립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소카 왕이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났는데 아소카 왕이 어떤 각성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사실 자기 행동을 바꾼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렇게 되면 그 각성이라는 그 기회가 뭐 인류가 어쨌든 이런 것들을 원래 하던 대로도 할 수 있겠지만 어떤 걸 알게 되어서 각성을 했을 때 자신의 행동을 바꿀 것이냐는 이제 자기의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선택이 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아소카가 위대하다고 칭해줄 수 있는 일면은 어쨌든 간에 뭐 그게 각성이든 압력이든 간에 바꿨잖아요, 행동을.
네. 음, 음, 네. 그쵸. 예.
그리고 그런 거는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
갑자기 이해가 막 되네요.
네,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사실은 되게 위험하죠. 개개인의 그런 걸 바란다는 거는 너무나 우연에 기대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꾸 우리가 시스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네. 네.
또는 이제 뭐 우리가 촛불 같은 것도 했지만 여러 사람들의 민의를 받아서 해야 된다.
음, 음,
뭐 그런 것이 조금 더 강조되는 식으로 이 구도도 좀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번 키워드를 한번 볼게요. 자유의지를 한번 뽑아봤는데, 이게 저는 사실 뭐, 확 잘은 모르지만 약간 그 철학이나 종교 쪽에서 이 자유의지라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이제 봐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그동안 어떤 그런 이야기가 이제 되어 있던 것 외에 과학이 막 얘기하는 자유의지와 그럼 그 전과는 어떤 게 많이 다른지 한번 알려주세요.
음. 네, 여기서 이제 어쨌든 아소카 왕 얘기하면 자유의지랑이 나오잖아요.
네.
상당히 도식적인 의도적인 <laughs> 것이긴 해요.
네. 아,
근데 자유의지라는 건 뭐 저도 잘 모르지만 이게 이제 인간과 신과의 관계에서 이제 전통적으로 나오는 개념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은 그 기독교라는 것이 이제 우리 유교 문화처럼 우리가 부정하더라도 삶 속에 뭐 몇천 년을 내려온 그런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거기서 있게 되는 신과의 관계 정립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 지내는 거 사실 뭐 지내면 그만 안 지내도 그만 이렇게 하지만 그것이 그냥 그렇게 늘상 받아들여진다는 거는 부정하기 힘든 유교 문화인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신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것은 서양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그 자유의지란 문제도 신이 부여해 준 것, 인간만이 갖게 되는 이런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 다른 동물들은 그런 게 없고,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이제 중요하고 신과 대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신이 가지고 있던 일부를 항상 띄워주잖아요.
아, 다른 동물은 없고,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죄 지으면 이제 벌하는 거고, 그런 개념에서 이제 철학이나 신학에서 자유의지가 이제 굉장히 많이 논의되어 왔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과학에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유의지 그러면 그냥 복잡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몇 가지 그냥 선택을 어떻게 했느냐가 자유의지.
네. 네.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시키는 대로 했어요.
음.
누군지는 모르지만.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자유의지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내가 막 생각해가지고 했어요.
어.
그럼 자유의지인 거잖아요. 생각해보면.
어, 예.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가 되게 중요한 건데요.
네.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짜장면을 먹을 거냐, 짬뽕을 먹을 거냐 이런 선택을 하는데 선택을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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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면 그게 이제 뇌에서 이걸 보고 시각 정보를 받은 다음에 막 생각을 해가지고 예.
음. 네. 과연.
그러니까 이게 단계를 밟아야죠.
네.
이게 보니까 뭐 몇 가지 그게 있겠죠. 비주얼로 좋다든가 냄새가 더 오늘은 괜히 땡겨가 아니라 뭔가에 이렇게 그렇게 했으면 이제 어떤 프로세스를 밟아서 인과관계를 가지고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음.
그럼 전적으로 인간의 자유의지에 의한 선택이다.
네. 음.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버릇이라든가 약간 짜장짬뽕 이것도 그 정재승 교수님이 카이스트에 계신 논문을 내신 게 있어요.
네.
실험을 해서 결론은 되게 웃겨요.
네. 네.
짜장면 선택하는 사람 맨날 짜장면 선택하고 <laughs> 짬뽕은 짬뽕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아,
그거는 약간 우리가 그냥 그냥 하는 거죠.
네.
그래 놓고 내가 오늘 짜장면 선택한 이유를 그럴듯하게 사후에 나중에 갖다 붙이는 거, 합리화.
붙이는 걸로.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뇌의 작동이 그런 식으로 되는 게 많다고 치면, 그러면 내가 선택을 다 온전히 내 의지로 했나 이런 의문이 생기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자유의지가 좀 복잡해지는 거죠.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리고 뭐 또 뭐 그 DNA가 결정하는 것을 이렇게 운반만 하는 인간은 운반 기계다.
네, 맞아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음.
이제 이런 것들도 있고 원자단에서 이미 결정된 것들이 지금 나타나는 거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예.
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건 그래도 이제 뇌의 작동을 통해서 이렇게 한 건데, 조금 더 분자 단위로 내려가서 하게 되는 우리는 그것에 이렇게 움직이는 어떤 겉에 드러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니까요. 네.
그렇기도 하고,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냥 물리학자나 천문학자들이면 에너지 흐름 같은 걸 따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탁탁탁탁 생각해서 나오는 건데, 첫 인풋은 뭔가 에너지 인풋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뭐 뇌를 회로를 돌리든 간에.
그렇죠.
그러면 그것을 돌리는 의지를 가진 주체는 누구냐?
음.
네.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자유의지의 문제는 이거를 행하는 주체가 온전히 나냐의 문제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럼 나라고 하는 개념도 좀 그렇고 에너지가 들어와야 나도 작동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그쵸. 그럼 그 에너지는 또,
뭐 그 에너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사실 그런 정도 단위에 가면 자유의지는 물리학적으로는 없다고 봐야 되겠죠.
네. 없는 거예요? 아, 예.
그냥 현상과 착각?
음,
그래서 사실 과학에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소카 왕 얘기를 하면 어쨌든 이 사람은 선택을 한 거잖아요.
네.
각성을 하고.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인간이 이 회로로 꼬여 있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개선할 수 있다.
네. 불구하고. 아, 음, 음.
우리는. 그것도 뭐 대대손손이 아니라 당대에도 개선할 수 있다.
네.
뭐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 자유의지라는 단어가 저는 처음에는 그냥 처음 보고서는 아, 자유의지구나.
음,
약간 아무 약간 가치가 이렇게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단어로서 봤어서 그랬는데 뭔가 주변 분들의 이야기를 잠깐 들으니 그러니까 되게 복잡한 개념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철학이나 이제 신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게 오래된 주제잖아요.
음,
그리고 절실한 주제죠. 근데 과학자들은 이제 그런 철학이나 신학에 무지하니까 과학에 대한 것만 가지고 따져도 사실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복잡한 문제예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서로 좀 괴리돼 있는 것 같아요. 자유의지라는 단어를 얘기할 때 철학자랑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과학자 얘기하는 거는 전혀 다른 얘기를 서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단어만 같은 걸로.
어떤 의미에서는 단어만 같지만.
예. 근데 어쨌든 앤드루야는 이 얘기를 하는 거는 그래도 이 자유의지가 있어서 희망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여기 이제, 그쵸. 그러니까 그 자유의지의 이제 과학적 입장에서 보면 그 자유의 선택은 내 회로를 고칠 수 있는 뭐 그 정도로 보면 그냥 무난하지 않을까 네, 생각해요.
네. 네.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뭐, 아소카왕의 각성에 대한 거를 키워드를 원래 하나 해놨었는데, 앞에서 저희가 너무 열심히 이 얘기는 해버려서, 뭐, 그냥 요거는 넘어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이제 한 문장을 하나 골라봤어요. 나는 인류를 기억상실에 걸린 가족으로 여긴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관한 이야기를 끊임없이 지어냈고, 그러다 마침내 과거를 재구성하도록 도와주는 수단인 과학을 알아냈다. 우리는 아직도 흙을 채로 걸으며 인류의 유년기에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인공물인 부싯돌이나 동물 뼈조각을 찾고 있다.
음,
이게 이제 그 이야기에 목말라 하는 이유를 설명해주는 문장인 것 같아요.
음.
뭐, 혹시 이거에 대한 의견이라던가 다른 문장 같은 것들 있으신 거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는 그 다른 그 장에 비해서 굉장히 그 앤드류안이 애정을 가지고 했지만 무리수를 많이 <laughs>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자기 의지와 의도를 넣어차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때 보편성을 획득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그 더 설명이 이렇게 좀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금 말씀하신 이런 것도 그렇고 이제 이 맨 마지막 문장이 하지만 아소카의 꿈은 다른 듯하다.
네.
그 메아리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크게 울린다. 이렇게 끝나고 있어요.
네.
이것만 보면 이제 아소카가 했던 짓이 그렇다는 건지 <laughs> 개정된 그렇게 뭐 그렇지만 뭐 희망이잖아요.
네. 예, 예, 예.
메아리가 점점 커져. 그러니까 이 메아리는 아소카가 이제 그 후에 각성한 후에 했던 것들.
아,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강조하고 싶고 우리는 이러니까 이제 앞으로 얘기할 이런 그 위대한 이제 잊혀져 있던 과학자들의 이야기나 해서 정말 그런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고 우리는 이런 희망이 있으니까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서 우리는 잘 살 거야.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으로 이제 좀 앵커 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딱 과학적인 이야기만 뿐만이 아니라 사실 종교 철학, 사회 전반에 걸쳐서 어떤 배경을 가지고 이 챕터를 읽으시냐에 따라서 되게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각자의 문장을 한번 고르신다면 그 문장을 한번 댓글에 달아주시면 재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초반에 시작할 때도 그랬지만 이 장이 어쨌든 쟁점이 되고 논쟁이 되는 장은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같이 얘기도 해봤지만 그리고 이걸 보면서도 굉장히 다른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네.
뭐 어떤 분들은 영화 밀양 같은 거 떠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물론 용서에 대한 개념은 아니긴 하지만 그러기도 하고 또 한편에서는 이제 진짜 인간이 지적인 그런 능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변할 수 있는 희망을 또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심경이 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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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인류에 대한 애정이 되게 많으시구나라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네.
이 책인데요.
네. 잊혀진.
잊혀진 조상의 그림자. 이게 그 앤 드류안과 칼 세이건이 같이 쓴 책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이 아소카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불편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처음에 막 죽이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그냥 순간의 깨달음을 통해서 이렇게 넘어가서 그 선한 군주가 되는 건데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여러 본성들 우리가 좀 받아들이기 껄끄럽고 그냥
네. 네, 네. 그렇죠. 무시하고 싶거나, 네, 네, 모르는 척하고 싶은 거.
무시하고 모르는 척하고 뭐 그런 것들 인간 본성에 대한 거를 이 책에서 이 두 분이 하고 사실은 두 사람이 자신들의 인생의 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래서 저 책에서 얘기했던 것들이 사실은 여기에 좀 압축되어 있지 않은가.
나,
그러니까 그런 과거에 우리들의 그 정말 부끄러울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고 한 것들을 자각하는 것.
음, 음,
그리고 그 자각 위에서 이제 뭘 하든지 하는 걸 시작해야 된다.
네.
그런 메시지를 좀 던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같이 좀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네. 약간 그 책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 챕터가 조금 더 약간, 이해가 되는, 뭐라 그럴까요?
음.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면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당면해 있는 이 시점에서 21세기 대한민국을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모순된 문제가 터지고 있잖아요.
네. 음,
뭐 젠더 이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네.
근데 그것을 사회 현상 자체로만 봐서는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쵸.
그렇다고 우리가 또 거슬러 올라가는 인간 본성의 걸 따지기 시작하면 이 이슈들이 겹쳐지는 게 너무 많고요.
음, 네.
그래서 하지만 자각하고 냉정하게 맞닥뜨릴 필요가 있지 않은가.
네.
그러니까 어쨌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과학적인 방식의 뭐 자각을 통한 가치 창출, 뭐 선악의 구도도 그렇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장 읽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 또 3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